고민정은 문재인 대통령 밑에서 일을 하면서 같이 일을 했던 사람을 그래도 자기 딴에는 열심히 설득해가지고 남게 만들었다는 건데 사람들은 워낙에 윤영찬이 싫으니까 고민정 그렇게 하는 것도 싫어하고 의심을 하는 거지. 너무나 싸잡아서 그럴 건 없고 한 명이라도 안 나가는 게 일단 숫자적으로는 좋은 거잖아. 근데 도리상 할 거는 하는 거야. 고민정은 그렇게 했다고 봐주면 돼. 도리상 옛날부터 같이 일했던 사람들끼리 붙잡는 신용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거는 그렇게 잘한 거고. 근데 거기에 못 이기는 척 남았는데 그 사람은 이미 민주당한테 끼친 해가 너무 크거든. 그래서 공천받기 전에 쫓겨날 거야. 자기가 탈당을 안 했으면 퇴장을 시킬 거라. 그래서 가만히 안 놔두지. 개혁의 딸들이 개딸 개딸 그러면서 개딸당 그러면서 욕을 먹어가면서 개혁을 시키려고 애를 써서 그 많은 욕을 감수하고 조용히 있었지만 이런 사람 마지막 옛날에 잔재외고 제대로 처리 안 해가지고 우리나라 망쳤다고 그랬잖아. 왜 놔둬 깨끗하게 처리해야지. 지가 남는다고 남을 수 있는 곳인 줄 알아? 언감생심 착각을 해도 못 견뎌내. 자기네들이 민주당 나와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의 환심을 끌으려고 그러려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지네들이 뭐 대단한 줄 알아. 요번에 나온 문파들 행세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등에 업고 진짜 한 시절 잘 누린 사람들이잖아. 그래놓고는 이제 와가지고 문 대통령이 자기네 뒤 안 봐준다고 칭얼대봤자 문 대통령이 나가기 전에 절대로 분열은 안 된다라고 말했잖아. 그러면은 알아들어야지. 그것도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무슨 정치를 해. 그러니까 문 대통령 욕먹이지 말고 조용히 살아줘 줘야 되는데 저들이 어떻게 또 진짜 분탕질을 하는지 참 끝까지 미꾸라지 노릇을 하네. 흙탕물을 만들어가면서. 근데 물이 너무 크고 넓고 맑으면 지네들이 아무리 아무리 흙탕질을 하려고 해도 그리 크게 효과는 없을 것이다. 삼영이 자기가 옛날에 일했던 곳이라고 가봤자 위험인물로 지금 선에 올라갔는데 누가 환영을 할 거냐고. 그건 당연한 거고. 그런 사람들이 류삼영한테 말이라도 조금이라도 섞으면은 위험천만한데 누가 그렇게 하겠냐고. 자기는 급한 김에 찾아갔지. 그런데 그런 거는 그 사람들이 무슨 지시를 받아서 그랬거나 그런 것보다도 분위기상 그럴 수가 없는 거잖아. 그랬다간 큰일 나지. 자기네들 자리 다 그냥 그 다음 날로 바늘방석에 앉게 되는 건데 그걸 왜 해? 그, 그런 사람들한테 불편하게 한 것이 잘못이야.
자기가 겪어낸 것이 아무나 겪을 수 있는 일은 아니거든. 자기는 자리를 박차고 나왔어도 말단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그런 위험을 겪을 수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류삼영도 그때는 자기가 급하니까 급한 마음에 뛰어간 건데 경찰서 가봤자 그 사람들한테 해가 되는 일이었다는 거를 생각을 좀 했어야지. 그래도 그런 분위기를 파악한 거는 해볼만 했었어. 하이힐 신고는 절을 못한다. 그 소리지. 한동훈. 한동훈이 하는 짓을 하나둘씩 보면 이제부터 코미디가 많이 나올 거야. 한두 가지인 줄 알아. 그 사람은 아직은 정치인으로서 훈련이 안 된 사람이야. 옛날에 하다못해 무수리가 궁에 들어갈 때에도 교육받고 해야 되잖아. 태도 어떻게 걷고 어떤 식으로 말하고 손놀림 뭐 이런 모든 거를 그 예절을 받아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자기도 모르게 얼떨결에 그렇게 됐다고 그랬잖아. 자기, 자기 입으로 그랬어. 급하게 얼떨결에 그렇게 되다 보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랬는데 하나도 다듬어지지 않은 사람이거든. 그런 사람이 이제 들어가가지고 그냥 놔두면 돼. 별의별 이상한 짓 다 할 거라. 정치인으로 나오기에 부족한 사람인 그 이유가 뭐냐. 그냥 보통 남자들이 보기에도 남자 같지 않은 남자잖아. 그냥 내비두면 저 녀석 뭐 하는 거야 저거 이런다고 사람들이. 남자들이 특히. 여자들이 와와 하다가도 혹시 게이 아니야? 이렇게 시작을 하면은 그 하나둘씩 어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이러면서 왜 저 사람 저게 뭐지? 왜 손은 저러고 있지? 왜 머리는 까딱거리지? 머리는 왜 모든 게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다 사람들 눈에 어색하게 보이고 이제 우스꽝스럽게 보이고 그러면서 그 사람은 지금이야 그런 자기한테 막 한동안 한동안 그러면서 와와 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휩싸여 있으니까 몰라 진실을. 근데 그거는 아주 얇아요. 그 얇은 벽을 뚫고 바깥에 다른 시선은 자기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알게 되면 화들짝 놀라고 공황장애 걸려. 무서워서 못 나와. 사람들의 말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폭탄보다 무섭거든. 독화살이거든. 그거를 감당 못해, 저 사람은. 자기가 입으로 사람들을 쏘아 붙였을 때의 그 쾌감하고 자기가 그걸 받을 때의 무서움을 비교해보라 그래. 비교도 안 되는 거야. 자기가 해봤기 때문에 알아. 자기가 이 사람을 어떻게 무한을 줘야 되겠다. 이거를 알고 행동을 했잖아. 말을 했잖아. 옛날에 하는 거 보면 그런 것이 얼마만큼 사람들한테 치명적이라는 걸 알거든. 근데 이제 자기 행동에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기 시작을 하면 그거 못 견뎌요. 정신병 걸리고 말지.
절하는 거 안 배웠지. 그런 거를 제대로 세배를 하고 절하고 이러는 걸 배웠겠냐고. 그 사람이 복부인 벼락부자 집안이잖아. 아무것도 없어. 근거도 뭐도 없어. 그런 것이 몸에 안 나타나잖아. 기품이라는 거는 그냥 생기는 게 아니야. 그 사람의 품위는 뱃속에서부터 생기는 거야. 엄마 뱃속에서부터. 성품이라는 거는 그렇게 태교에서 만들어지는 거거든. 엄마가 아들을 뵀을 때에 어떤 사람이었는가가 보이는 거라. 계속 이제 그렇게 나와. 그건 어쩔 수 없어. 사진이란 모든 그 사진이 칭찬하는 듯 하지만 결국은 그게 나옴으로 해서 퍼지면 다 욕이 되는 거야. 그걸 구설이라고 하는 거야. 구설에 도화살에 망신살 이런 게 함께 가는 거거든. 자꾸 자꾸 남의 입에 회자되면 그게 좋을 일이 아니라. 그러면 그 값을 치러야 되거든. 그 준비 안 된 사람은 크게 당하지. 준비가 돼도 당하는데 칼부림도 당하고 저렇게 이재명처럼. 그런데 그 사람이 준비가 안 된 사람이 나와가지고 지금 저러고 껍적대도 통하고 있는 거는 아직은 윤석열이 조금은 힘이 있어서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윤석열을 뒤에서 쳐도 안 되고 윤석열 밑에 들어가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그런 입장이 자기를 놓아버린 거야. 그래서 한동훈은 끝난 거지. 아무런 내용이 없다는 거를 이제 사람들이 다 알았잖아. 거죽밖에 없잖아. 그 사람 행동 거지, 어떻게 말하는가, 어떤 태도인가, 무슨 옷을 입었는지, 하다못해 가발이니 그런 소리만 나오지 그 사람이 뭐 하나 제대로 철학이 있고 사람들 마음에 울리는 어떤 내용을 말한 것이 있나 이런 거 아무것도 없거든. 그러면 오래 못 가는 건 당연한 거야. 사람들이 갖고 놀다 버리는 그런 일회용 장난감이라고 그랬잖아. 소모품이라고. 그러니까 지금은 사람들이 유튜버들이 기자가 돼가지고 유튜버 기자들이 시민 수사대가 열심히 일을 하잖아. 근데 각자들 자기네 그 돈벌이 하느라고 하지 말고 서로 협동해서 해야 돼. 합동수사대가 돼야 돼. 그래서 뉴탐사하고도 서울의 소리하고도 다른 데도 서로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그러면서 같이 한쪽에선 다 못하거든. 사람이 모자라면. 그런 거 자기의 부족함을 도와달라 서로 그렇게 손을 내밀고 받아주고 해야지. 그러면 훨씬 잘할 수가 있어. 니네 편 우리 편 이런 거 없다고. 지금은 서로 힘을 합쳐서 일을 해라. 그러면 훨씬 더 빨리 잘할 수 있을 거고 사람들은 모든 그 범인의 배후를 밝히는 것에 다들 마음들을 다 그쪽으로 몰고 있잖아. 글리 초점이 가고 있지. 그럴 때에 서로 합심해서 하는 거를 보여주면 이 나라도 협치를 못해서 엉망진창인데 또 기자들끼리도 서로 공을 따먹으려고 협동을 안 한다면 그건 뭐 창피한 일이 되는 거지. 일단은 범인 잡고 봐라. 같이 합해서 힘을 합쳐서.